덩치 큰 두 아들이 방을 함께 쓰는데 짐이 많다 보니 학습 공간도 잠잘 공간도 부족하더라고요. 아이들이 공간이 변화된 이후에도 각자 정리를 잘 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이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아이들이 학습하는 공간에요. 층고가 높으면 아이들의 학습 능력이 높다는 통계가 있어요. 아이들 시야가 트일수록 심리적으로 안정적이어서 훨씬 더 공부를 잘한다는 얘기예요. 벽면을 전부 둘러싼 이런 가구보다는 벽면을 한쪽을 좀 트이게 눈을 환하게 줄 수 있는 배치가 훨씬 더 좋습니다. 제가 이 방에 있는 지금 가구들을 전체적으로 교체를 할 예정이에요. 지금 방 사이즈에 비해서 가구가 너무 큽니다. 우드 컬러다 보니까 딱 들어봤을 때 굉장히 답답하게 보이는 경우이기 때문에 미니멀한 디자인에다가 좀 아이가 두 명이 쓰니까 실용도 높은 네, 그런 가구로 교체를 해드릴 예정이에요. 공간을 확보할 수 있도록 이제 활용도 높은 슬라이딩 침대를 교체할 예정이에요. 아이가 둘이 같이 잠을 자기 때문에 실용적인 침대로 교체를 할 예정입니다. 이 파란색 컬러의 벽지가 긴장되는 느낌을 주는 컬러입니다. 아이들이 공부하는 방에는 사실은 긴장되는 것보다 좀 유연하게 마음을 안정적으로 해주는 컬러가 좋기 때문에요. 무엇보다 제가 이 방은 넓게 보이는 거를 좀 하기 위해서 화이트 컬러 중에서도 웜 화이트죠. 따뜻한 화이트로 전체적으로 컬러를 다 바꿔서 네, 그렇게 해줄 예정입니다.
이트라캐숑 나이트 짱!
지금 방처럼 사이즈가 넉넉하지 않을 때는요, 사실 아이들 두 명이 사용하니까 끝과 끝으로 분리하면 좋지만 그게 좀 불가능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개인의 프라이버시를 존중할 수 있는 독서실용 책상으로 배치를 하시면 좋습니다. 옆에 이렇게 막혀 있으니까 각자만의 공간에서 공부를 할 수가 있는 거죠.
또한 이제 지호랑 지훈이처럼요, 중학생, 초등학생의 형제가 함께 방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중학생 아이가 학업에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더 많이 필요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각자 성향에 맞는 이제 학습 요건을 만들어 주어야 되지만 방 하나에서 함께 생활하고 있으면서 서로 시간을 교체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해줘야 돼요. 시간을 교체적으로 사용하면 방이 협소해도 충분히 두 아이가 효율적으로 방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물건을 정리할 수 있는 공간이 지금 부족한 상태입니다. 바로 연결된 베란다에 물건들이 있잖아요. 우선 그걸 정리하고 물건의 자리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또한 이제 현재 방의 수납 공간이 부재인 상태이기 때문에 베란다의 수납 공간을 같이 활용해서 정리할 수 있도록 해 주었습니다. 어, 우리 첫째 지호 같은 경우는 굉장히 차분한 성격이기 때문에요. 스스로 학습 공간을 잘 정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런 지호 같은 성향의 아이들은 파일링을 해놓으면 좋아요. 그 파일링이란 그 학습 내용, 본인이 공부했던 것들 뭐 과목별이나 단원별로 날짜까지 잘 정리를 해서 본인이 학습에 필요한 노트나 서류 등을 이제 분류해서 넣는 건데요. 필요할 때마다 분류된 거를 바로 꺼내서 볼 수 있도록 하는 학습 습관을 주면요. 정리하는 습관을 통해서 본인의 학습 습관도 같이 이어져서 더 좋은 습관을 가질 뿐더러요. 집중력이 상승되어서 흥미롭게 재밌게 공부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됩니다. 둘째인 지우는 창의력이 굉장히 높은 아이잖아요. 정리한 습관도 틀에 박혀서 이렇게 이렇게 딱 해라고 하는 수납 방법은 맞지 않습니다. 큰 수납함을 활용해서 그냥 통으로 물건을 넣어라 이렇게 해주시는 게 훨씬 아이한테 효율적이에요. 그러니까 아이가 필요할 때마다 뭐 자유롭게 꺼내고 또 넣을 때는 뭐 마음껏 넣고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으로 큼직하게 정리하는 자리를 만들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아이가 아직 초등학생이잖아요. 그러면 애착하는 본인의 물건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 피규어나 인형을 올려놔주고 가끔은 그걸 보면서 휴식도 하고 좋아하는 거 만지면서 자유롭게 아이가 공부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와, 너희들 뭐 하고 있었어?
나 게임.
또 게임이야? 지호야, 동생 게임하는데 공부 잘 집중돼?
괜찮아.
해보자.
감사합니다.
<laughs>